오늘 본문 말씀은 너무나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의 소문, 그 소문이 어떤 소문인가, 병이 든 사람들을 고치시고 또 앉은뱅이를 고치시고 눈먼 자의 눈을 뜨게 하신 이 병에 걸린 사람들을 고치셨다는 바로 그 소문입니다. 그 소문을 듣고 한 중풍병자를 예수님께로 데리고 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어서 예수님 앞으로 다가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때 이들은 포기하지 아니하고 지붕 위로 올라가서 그 지붕을 뚫고 또 그 중풍병자를 침상에 누인 채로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내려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고 또 들었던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의 시선을 잠시 멈추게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인가 하면 이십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보신 믿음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믿음이라고 되어 있는데, 다시 말해서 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사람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 중풍병자의 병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그들의 그들의 수고를 보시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그들의 열심을 보시도, 보지도 않으셨습니다. 물론 이 그들의 행동 안에는 헌신도 있었고 또 수고도 있었고 또 열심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한 것들을 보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신 것은 오직 그들의 믿음이었습니다. 믿음은 행함이 아니라는 오해가 있습니다. 물론 구원은 행함으로 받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받는 것이 구원입니다. 그러나 이 진실된 믿음은 반드시 행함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요, 또 죽은 믿음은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바쁜 생활 속에 살면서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좋은 말씀을 들으면 좋은 사람이 된다는 착각입니다. 또 은혜스러운 말씀을 들으면 자기 스스로가 은혜스러운 그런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착각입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착각입니다. 물론 믿음은 그 믿음의 시작은 들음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 듣는다는 것은 단순히 귀로 듣는 것이 아닙니다. 순종한다는 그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듣고도 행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듣지 않는 것과 똑같은 것이 됩니다. 오히려 듣지 않는 것보다 더 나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이 아니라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야고보 기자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하면서 믿음의 이 조건으로서 행함을 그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보셨다는 그들의 믿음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구 장과 또 마가복음 이 장에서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마가복음 구 장에서는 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사람에 대해서 설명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마가복음 이 장에서는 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사람이 네 사람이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네 사람의 협력으로 인해서 예수님께로 데려왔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은 서로 협력하면서 들것에 이 중풍병자를 싣고 달려왔습니다. 근데 달려와 보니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둘러싸여 있어서 예수님께로 다가갈 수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포기할 듯 하지만 이들은 다시 새로운 결심합니다. 지붕 위로 올라가서 지붕을 뚫기로 한 것입니다. 이것은 대단히 놀라운 모습입니다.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고자 하거나 혹은 믿음을 가진 사람도 행동하지 못하는 것은 그 믿음을 가로막는 그런 장애물을 넘어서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가로막는 장애물, 또 문제들, 또 유혹들, 욕심들 앞에서 그냥 주저앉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의 체면 때문에 용기를 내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잘못된 신앙인의 모습에 상처를 받고 신앙을 저버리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의 게으름에 그 장애물을 뚫지 못하고 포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모두가 사람들의 그 장애물입니다. 그러나 용기를 내어서 이 장애물을 헤치고 넘어갈 수 있어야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근데 때로는 이 사람의 장애물뿐만이 아니라 환경의 장애물도 있습니다. 믿음이 없는 그런 가정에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 것은 참 힘든 일입니다. 여러 가지 다가오는 핍박이 참 많기 때문이죠. 또 주일날에도 회사에 나가서 근무해야 하는 것 때문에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육체의 연약함이 장애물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어떤 장애물도 우리 주님께 나아고, 나아가고자 하는 그런 믿음만 있으면 여리고 성처럼 무너져 내리고 말 것입니다. 또 죄의 장애물이 있습니다. 마음은 간절하지만 몸이 연약하여서 결단하지 못하고 또 죄의 유혹에 빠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죄악은 결국 하나님과의 높은 담을 쌓게 만들어서 주님과의 어떤 관계를 점점점 멀어지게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 중풍병자와 함께 이 다섯 사람들이 믿음으로 달려왔지만 사람들이 가로막고 또 벽이 가로막아서 예수님께로 다가갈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중풍병자의 간절함과 또 그를 돕고자 하는 그런 섬김의 사람들의 열심은 그 어떠한 벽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집 안에 계십니다. 그리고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말씀을 전하고 계십니다. 근데 갑자기 예수님의 머리 위에서 흙 부스러기가 떨어지기 시작하더니 점점점 금이 가고 또 작은 구멍이 생기고 점점점 더 큰 구멍이 생기면서 그 위에 사람들이 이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당시 유대인의 집은 그 집 지붕을 놓을 때 먼저 대들보를 일정한 간격으로 배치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 작은 이 나무 토막들을 촘촘히 올려놓고 다시 뒤엉킨 가시나무를 두껍게 깔고 또 회 반죽을 해서 이 가시나무 위에 덮은 그 뒤에 다시 흙으로 이렇게 평평하게 다졌다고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이 지붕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손쉽게 그 지붕을 그 쉽게 뜯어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중풍병에 걸린 사람을 침상에 눕힌 채로 데려와서는 땀을 뻘뻘 흘리면서 줄을 달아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예수님 앞에 중풍병자가 누워있는 침상이 놓여지게 됩니다. 여러분 한번 그 집안에 있는 모여있는 사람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지붕 위에서 침상이 내려올 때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또한 지붕이 뚫린 일은 그리 흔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일들은, 이러한 모습들은 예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고쳐주신 것입니다. 믿음이 아니면 이런 행동이 나올 수 없는 것이죠. 사실 이 기적은 그 병자 자신의 믿음보다도 오히려 그를 데리고 온 이 네 사람의 믿음이 더 귀하고 큰 것입니다. 소문을 들은 것도 그들이었고 또 병자를 데리고 온 것도 그 사람들이었습니다. 지붕 위로 올라가는 열심도 그 사람들의 것이었고 또 지붕을 뚫고 협력했던 정성도 그 네 사람들의 것이었습니다. 그야말로 믿음으로 하나가 되어서 이 중풍병자를 위해 헌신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모양으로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섬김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어, 섬김은 무언가 남아 돌아서 베푸는 행위가 아닙니다. 시간이 남아서 또는 조금 넉넉하니까 아니면 어려운 사람을 불쌍히 여겨서 하는 일이 아닙니다. 어, 믿음의 섬김은 예수님 때문에 또 예수님을 향하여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받은 은혜가 감사해서 나의 작은 정성을 우리 주님께 드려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사용하는 것이 바로 이 섬김입니다. 하나님께 더하지 못해서 죄송해하면서 하는 것이 믿음의 바로 섬김입니다. 이것밖에 못하는 것에 부끄러워하면서 하는 것이 바로 믿음의 섬김입니다. 그런 섬김이 되지 않으면 안 해도 될 일을 인심 쓰면서 하는 것 같이 하게 됩니다. 일을 해놓고 교만하거나 또 여차하면 그만두거나 시간 나면 해보다 말다 하는 것은 믿음의 섬김을 잘 알지 못하는 행동입니다. 하나님께 인심 쓰는 것처럼 하기 때문에 그러한 행동이 나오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저 대접을 받으실 뿐이 아닙니다. 지붕을 뚫는 이 네 사람의 섬김에서 우리는 참된 헌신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지붕을 뚫고 내려온 그 병자를 향하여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십칠 절에 보니까 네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지금 중풍병을 고치려고 온갖 고생을 하며 애를 쓰고 예수님 앞으로 데려왔는데 병을 치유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당시에 불치의 병에 걸린 사람들은 하나님께 정죄받은 것으로 여기는 풍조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병든 사람은 이중의 고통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것은 몸이 아파서 받는 고통과 또 죄의 대가를 받고 있다라는 어떤 정신적인 고통이었습니다. 어쩌면 실제로 이 사람이 오랫동안 나쁜 죄악에 빠져있다가 불치의 병에 걸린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 사람이 지난밤에 범한 죄악의 가책을 느끼면서 혹시 예수님께서 자신과 같은 나쁜 사람을 외면하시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을 느끼고 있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 중풍병자에게 죄사함의 은혜를 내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어떤 경우든지 이 사람의 죄의 짐을 벗겨주셨습니다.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또 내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은혜의 선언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거기서 그치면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그저 빈말처럼 여겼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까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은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믿음의 통로로 그 능력이 흘러가게 됩니다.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라는 이 말씀에 중풍병자가 자기 침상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도 놀라고 또 옆에 있는 사람도 놀라고 네 명의 섬김의 사람도 놀랐습니다. 믿음으로 왔지만, 믿음으로 왔지만 막상 기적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두려움에 차서 오늘 우리가 신기한 일을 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에서 주님으로 받는 은혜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죄사함의 은혜입니다. 이 은혜가 가장 큰 그런 크고 귀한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거역한 죄, 또 말씀대로 살지 못한 죄, 또 믿음대로 행동하지 못한 연약함에 용서를 구하는 기도가 있을 때 죄사함의 은혜를 우리가 깊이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은혜의 경험이 없다면 나머지 믿음이나 행위들은 모두가 다 빈 것이 됩니다. 바로 그런 빈 마음에서 하나님께서 선심 쓰신, 선심 쓰는 듯한 그런 헌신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 죄사함의 은혜의 경험으로부터 진실된 예배가 나오고 또 섬김이 나오고 또 헌신과 또 수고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생활의 은혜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이 있고 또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있고 또 짊어져야 할 짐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막힐 때도 있고 때로는 그 모든 일들이 다 풀리지 않는 어려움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이 절실하게 늘 우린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 주님은 이러한 생활 속에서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 중풍병자에게 주신 주님의 은혜가 바로 이 두 가지 은혜였습니다. 하나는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둘째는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첫 번째는 영혼의 문제를 해결받는 것이고 또 두 번째는 육신의 문제를 해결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의 핵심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주심을, 이심을 믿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늘 진실되고 거룩한 그런 믿음으로 주님께 날마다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늘 믿음이 있노라고 말하고 고백하지만 우리 앞에 다가오는 여러 가지 장애물 앞에 우리는 늘 쓰러지고 넘어지고 또 주님을 원망할 때가 많았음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굳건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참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환경과, 환경이나 상황 가운데 흔들리거나 넘어지거나 주님을 원망하는 믿음이 아니라 굳건한 믿음으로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며 그 어떠한 장애물도 우리 앞에서 그 어떠한 장애물도 우리가 넘어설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믿음 가운데 승리하며 나가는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께서 이 한 주간 또 출타 중에 계십니다. 어, 또 말씀과 또 기도와 또 강의 준비로 출타 중이신데 하나님 목사님에게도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어, 늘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또 오셔서 말씀 전하실 때 은혜로운 말씀으로 우리에게 풍성한 양식을 먹여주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 나와서 기도하는 간절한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생활에 있어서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간절한 기도입니다. 그 기도 제목이 어떠한 기도인지는 잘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기도 제목들을 하나하나 응답하여 주시되 주님 선하고 좋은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나 그 기도의 응답들이 더딜지라도 기도의 끈을 놓치지 아니하고 주님만 붙잡는 큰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우리 가운데 넘쳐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는 복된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